첫 번째는 겨울 오비히로가 아쉬운 이유입니다. 홋카이도에서 저의 가장 최애 도시는 오비히로입니다. 그 이유는 오비히로의 음식에 대한 기대치가 매우 높기 때문인데, 관광지로서 매력적이냐 라고 한다면 겨울에는 사실 크게 즐길 거리가 적은 곳입니다. 오비히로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가 푸릇푸릇한 자연을 바탕으로 즐기는 것인데, 그런 것에서는 정원이 가장 유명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미술관의 경우 눈이 내리는 시기에는 휴관을 합니다. 결국 겨울에 오비히로를 간다면 컨텐츠가 제한적이 된다는 것이 단점이죠. 다만 난 먹는 것만 맛있으면 그만이야 라고 하시는 분에게는 정말 마음에 드시는 곳일 겁니다. 두 번째는 오비히로 겨울 관광지입니다. 렌트를 하게 된다면 정말 많은 곳을 갈 수 있으니 렌트를 제외한다면 뚜벅이가 갈 수 있는 곳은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비히로 경마장. 오비히로 경마장은 썰매를 끄는 경주를 하는 곳으로 일반적으로 트랙을 빠르게 달리는 경마와는 다르게 힘이 센 말이 빠르게 끄는 것이 중요한 경마입니다. 매일 열리지는 않지만 홈페이지에서 언제 오픈하고 몇 시에 경기하는지 나오니까 가신다면 이것도 괜찮으실 겁니다. 두 번째는 토카치카와 온천입니다.
홋카이도 여행 일정 짜기가 고민이시라면 크몽에서 눈먼 여행을 검색하세요.